아니, 암에 한 번 걸려도 진짜 죽을 때까지 나오나요?
암에 걸리면 보험료가 면제되는 보험이 있다던데 이 보험도 그런가요?
치료비가 많이 드는 암에 걸려도 충분히 보장이 되나요?
아픈 사람도 보험 가입 가능한가요?
암에 걸리게 되면 오랜 기간 동안 통원 치료를 받게 되는데 병원에 갈 때마다 통원 치료비가 나오나요?
이런 기존 암보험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암에 걸려도 횟수와 상관없이 진단비가 나오며 게다가 납입 면제는 물론 병원에 갈 때마다 통원치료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혈압과 당뇨가 있으신 분도 가입 가능하며 고액암일 경우에도 고액 치료비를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보험인가요?
한화손해보험 마음든든 계속보장 암보험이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그럼 한화손해보험 마음든든 계속보장 암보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전화번호가 나가고 있습니다. 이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그럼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기존 암보험에 대해서 보장이 부족하다고 느끼시거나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한화손해보험으로 연락 주십시오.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가깝지 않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그러네요. 아유, 어렵다. <laughs> 쑥스럽고.
암에 걸리면 오랜 기간 동안 통원 치료를 받게 되는데 병원에 갈 때마다 뭐가 나오나요? 했을 때 병원비가 치료비가? 치료비라고 하면 안 되지. 일단.
아픈 사람도 보험 들 수 있나요? 아픈 사람도 보험 가입 가능한가요? 왜?
지금 녹화는 시작이 됐는데 어제 몇 시에 되는 거예요, 지금요?
그냥 멘트를 아까 했던 멘트를
네. 네.
치료비가 많이 드는 암에 걸려도 충분히 보장이 되나요?
이 네 가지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보험이 있나요?
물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 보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전화번호 제가 나가시고요.
어디 찾아?
아, 전화번호 나가시고요.
왜? 한화손해보험 마음든든 계속보장 암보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러면 이제 지금 전화번호 나갈 거예요. 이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예, 예. 앞으로도 좋은 설명 부탁드립니다.